준수하고 정정당당히 최선을 다하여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4년 4월 25일 선수대표
홍천군장애인복지관 한마음체육대회를 선언합니다.
낼 수 있을 것인가? 여기가 강원도 홍천. 자, 이제 공격 들어갔어요. 자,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공격. 어디선가? 자, 공격 들어갑니다. 화이팅! 이야, 오케이! 하고, 고쿠년 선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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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과연 이야, 정말 집중이 사다리가 나오는 건 처음 봤어요. 자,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와, 공격 들어가나요? 공격! 뜻에 따라.
와, 너네 왜 이렇게 잘해? 아, 왜 이렇게 자, 빨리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빨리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한번 써보는 거고 만져보는 거지요. 입니다. 1분 시작했습니다. 우리 이 팀은 바로 펼쳐라. 야, 어떻게 홍이팀이 인원이 많은데 이렇게 잘하지? 우와! 자, 빨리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나의 팀이 되면 됩니다. 하나의 팀. 하나의 팀처럼 우리도 끝까지 함께하고 소통하는 그런 한마음 체육대회. 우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해? 오케이. 자, 어느 팀이 여기 통과. 이쪽으로 들어와서 한 번씩 들어가서. 와, 잘했다. 자, 여기를 통과하겠습니다. 똑똑 들어오시고 자유롭게 움직여도 괜찮아요. 자, 이제 카운트다운 10초 들어가겠습니다. 10초. 상대방을 만나야 돼요. 상대방의 만세 외치고 1부 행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먼저 잡고 홍천군 장애인복지관 한마음체육대회 만세! 어머니 여기 빨간 색깔로 넣어주시면 돼요. 세게! 오! 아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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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유, 으짜! 오! 다시 해요, 점수. 여기에 많이 들어가면 이기는 거. 준비. 하나, 둘, 셋, 마셔! 당기면 안 돼요. 너무 들었어요. 보여요. 2, 1, 그만. 천 내려주세요. 자, 여기는 박빙입니다. 줄을 당기도록 할 거고요. 여기는 홍일팀 승리! 자, 1점 추가되고 여기도 당겨보겠습니다. 여기도 홍일팀 승리! 둘, 셋, 올리셔야 돼요. 그렇지. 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2단계 출발! 2단계 출발! 자, 3단계가 갑니다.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자! 자, 21초입니다. 26, 26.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시작! 1, 2, 다시, 다시, 다시. 1, 2, 올려, 올려, 올려. 1, 2, 3, 4, 5, 통과. 자, 훌륭한 전달. 전달, 전달, 전달. 오케이. 갑니다. 3단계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자, 가자. 자, 안 내면 진 거, 아, 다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떨어지신 분들은 자리로 들어가세요. 자, 떨어지는 분들은 자리로 들어가세요. 시작! 오케이, 그만!
자, 이렇게 해서 올라보면 선물 좀 주세요. 자, 얼마 안 남았다, 화이팅! 화이팅! 얼마 안 남았다. 3초, 2초, 1초. 그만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자리로 빨리 들어가 주시고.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홍이팀의 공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홍이팀 만세! 오케이, 자, 홍이팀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홍이팀만 하나 둘 셋!
화이팅!
청이팀 하나 둘 셋! 제44회 홍천군장애인복지관 한마음체육대회 대망의 줄다리기 경기 준비!
영장! 영장! 야, 뭐야!
자, 같이 들어가야 돼요. 같이! 출발, 출발! 출발!
야, 잘 뛰었어, 잘 뛰었어. 잘 떴어, 잘 떴어. 출발, 출발. 괜찮아, 잘하고 있어. 괜찮아, 끝까지 가. 잘하고 있어. 최고야, 최고. 끝까지 가는 거야. 해보자, 가자. 너무 잘하고 있어. 바로 이거야. 바로 가자. 잘했어. 잘했어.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끝까지. 오케이. 자. 무릎 들고 손 들고 돌리고 무릎 들고 손 들고 돌리고. 절대 승패가 나지 않아요. 왜? 우리는 한 가족이니까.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어떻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지금까지 너무나도 함께 해서.
예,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어요? 예, 저희가 44회 장애인날을 맞이해서 올해도 이렇게 행사를 준비했는데 만족하셨다라고 하니까 다행이고요. 아울러 또 우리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직원분들, 그리고 이용자분들, 그리고 우리 군 관계자 여러분들 많은 도움을 주시고 또 이렇게 모두 협조를 잘 해주셔가지고 안전사고 없이 이렇게 행사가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올해도 마찬가지지만 내년, 내후년 항상 저희는 여러분들을 섬기고 동등한 입장에서 같이 함께 마음을 나누는 그런 장애인 복지관 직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원장님께서 마지막 회의사까지 해주셨기 때문에 이로써 홍천군 장애인복지 한마음체육대회 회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박수!